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테리의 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피 슬라임들 스트림폼. 그리고는 향이 딸기 우유 같으면서 폼폼이 냄새, 스티로폼 냄새도 나고 되게 냄새가 오묘해요, 오묘. 이렇게 요거는 버터 슬라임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잘 이렇게 너무 잘 돼요. 이렇게 늘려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늘려가지고 오! 이거는 핑크 박스, 핑크 박스. 이거는 이게 스티로폼이 들어있는 슬라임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담고, 근데 요거는 하루 정도 플레이를 안 해놓으면.